교회 소식입니다. 가을 학기 모세대학이 지난 주간에 종강 모임을 가졌습니다. 지난 구월부터 십이 주 과정으로 진행된 프로그램을 통하여 교회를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아름다운 학기가 되었습니다. 제십육 회 사랑의 이웃돕기 송년음악회가 지난 토요일에 제일 성전에서 있었습니다. 윤미라 집사의 사회로 시작된 금년음악회는 우리 교회를 대표하는 음악 전공 성도들이 출연하여 수준 높은 연주와 청중들의 뜨거운 열기 가운데 진행되었고, 담임 목사님께서 감사의 인사와 축복 기도를 하심으로 송년음악회를 마쳤습니다. 출연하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티켓 판매와 개인과 기업들의 찬조로 모아진 사랑의 성금은 교인 백 가정을 위해 선용되겠습니다. 평생 선교회원패 전달식이 오늘 삼 부 예배 중에 있겠습니다. 남녀 전도회, 청년회 각 기관 정기총회가 오늘 삼 부 예배 후에 남전도회는 제이 성전에서, 여전도회는 제일 성전에서, 청년회는 교육관 사 층에서 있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회의록 및 회계감사가 오늘 삼 부 예배 후에 교회 사무실에서 있습니다. 대상 기관에서는 각 기관 회의록과 회계장부 그리고 영수증 철을 교회 사무실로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각 기관에서 회계 결산 후 잔액을 연합회로 보내시고 새로운 회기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칠 년도 경향 에스에프씨 예비학교가 초등학교 육 학년을 대상으로 하는 중등부 예비학교는 오전 아홉 시 사십 분 각 교육실에서, 중학교 삼 학년을 대상으로 하는 고등부 예비학교는 이 부 예배 후에 제일 성전 이 층에서 있겠습니다. 대학부 에스에프씨 새내기 학교가 오늘 오후 한 시 제일 교육실에서 있겠습니다. 경향비전 기도회가 오늘 오후 한 시에 제이 성전에서 있겠습니다. 금주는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경향비전 기도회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 예배는 경향선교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설교는 김수만 목사님께서 하시며 찬양은 청년회 연합찬양대가 준비하시겠습니다. 찬양대원께서는 오후 다섯 시까지 제일 세미나실로 오셔서 찬양 연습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금주 수요 밤 예배는 제오십이에서 오십사 여전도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설교는 이상민 강도사님께서 하시며 찬양은 권사 찬양대가 준비하시겠습니다. 금요 밤 기도회는 오후 아홉 시에 있습니다. 금주 기도회 중 특송은 초등 삼 부 교사 일동이 준비하시겠습니다. 연말 연시에 있을 여러 예배 및 행사 안내를 참고하시고 받을 은혜를 기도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연말 정산을 위해 헌금 납입 증명서가 필요하신 분은 교회 사무실이나 우리 교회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결혼식입니다. 양천 일 교구 박수용 성도 조성훈 권사님의 일남 신랑 박정든 군과 박행림 씨의 삼녀인 신부 박유리 양의 결혼식이 금주 토요일 오후 열두 시 공항 컨벤션 웨딩홀 제니스홀에서 이연상 목사님의 주례로 있겠습니다. 김포 이 교구 최세린 집사, 이인혜 집사님의 일남 신랑 최한결 군과 화곡 삼 교구 박경진 집사님의 일녀인 신부 손민지 양의 결혼식이 금주 토요일 오후 두 시 제이 성전에서 담임 목사님의 주례로 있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경향교회 달력이 제작됐습니다. 예배 후 나가실 때 로비에서 가정당 한 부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낮에는 집사회 권사회 정기총회, 경향비전기도회, 별들의 학교 후원회 월례회가 있으며 밤에는 전국 여전도회 연합회 헌신예배로 드리겠습니다. 교단 소식입니다. 제네바 신학대학원 제이 학기 종강 감사예배가 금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제네바 신학대학원에서 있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교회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